저녁을 먹으러 사직야구장 근처에 있는 봉달이김밥에 갔습니다. 식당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 집은 인친의 인스타그램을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. 사직야구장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왔습니다. 다섯 시가 넘어갔을 때 한 팀의 손님이 계셨고 제 뒤로 한 분의 손님이 더 오셨는데 포장을 해가는 손님들이 많았습니다. 저는 스페셜 정식을 주문했습니다. 돈가스는 결국 두 손으로 다 잘랐습니다. 돈가스는 바삭했고 소스가 맛있었습니다. 특별할 것 없어 보이는 김밥에 젓가락이 자꾸만 갔습니다. 쫄면도 있었습니다. 안 먹으려고 했던 콩나물과 같이 먹어야 더 맛있었습니다. 스페셜 정식의 양이 많아서 벌써 배가 부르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 다 못 먹었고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. 점심을 먹으러 버스를 타고 동래구 사직동에 있는 사철밀면에 갔습니다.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열두 시가 못 되어갔는데 손님들이 많으셨고 계속해서 손님들이 오셨습니다. 온육수 주전자를 가져다 주셨습니다. 저는 밀면을 주문했습니다. 차가운 육수가 아주 시원했습니다. 면은 가늘고 쫄깃했습니다. 양념을 다 풀었는데도 강한 맛이 느껴지지 않고 아주 시원했습니다. 고기가 여러 점 있는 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이 집에 손님들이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. 오늘처럼 습하고 더운 날씨에 속까지 시원해져서 정말 좋았습니다. 오 분 만에 밀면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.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. 점심을 먹으러 버스를 타고 동래구 사직동에 있는 원조할매집곰탕에 갔습니다. 식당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열한 시 반쯤에 갔을 때 여러 팀의 손님이 계셨고 제 뒤로도 몇 팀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. 저는 곰탕을 주문했습니다. 부드러운 고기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었습니다. 소금과 후추를 넣고 간을 했습니다. 종지를 달라고 해서 소금 후추를 넣고 섞은 다음에 고기를 찍어 먹었습니다. 잘 익은 석박지가 맛있었습니다.
밥은 반만 넣고 말았습니다. 국물이 진했지만 제가 소금을 많이 넣는 바람에 짜서 국물을 많이 마실 수는 없었습니다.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.